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현재는 유럽에서 제대로 뛰는 중국 선수를 리레이 말고는 찾아보기 어렵지만 2000년대만 하더라도 꽤 많은 중국 선수가 유럽에서 뛰었었죠. 그치만 당시에도 실력보다는 중국 마케팅을 노리고 중국 선수를 영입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상당히 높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선수가 유럽 클럽에서 맹활약하기 전에 아시아 선수에 대한 기대치를 오지게 낮춰놓은 중국 선수 3대장에 대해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때 중국 선수 하면 대명사 마냥 언급된 선수가 있으니 바로 동팡저우입니다. 동팡저우 같은 경우에는 박지성이 맨유로 이적하기 전인 2004년에 맨유에 합류했는데요. 그러나 까다로운 워크퍼밋 발급에 동팡저우는 발목을 잡힐 수밖에 없었고 벨기에 리그 앤트워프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2부 리그로 강등된 앤트워프에서 중국 선수 최초로 득점왕을 차지해 중국 선수 최초로 유럽리그 득점왕을 차지해 중국 축구 팬들을 굉장히 설레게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유 수준이 전혀 아니었기에 맨유로 복귀해서 당연하게도 출전 기회는 거의 없었죠. 결국 리그에서는 딱 한 경기 출전에 그쳤고 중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으로 토트넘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된 손흥민 이전에 토트넘으로 이적했던 중국 선수 치보가 있었는데요. 2002년 한일 월드컵에도 출전했던 황금세대 멤버 치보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에서 관심을 보였고 실제 오피셜까지 떴었죠. 마침내 토트넘 프리시즌을 뛰며 중국 축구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지만 동팡저우와 마찬가지로 워크퍼밋이 발급되지 않았는데요. 설상가상으로 치보는 프리시즌에서 실력적으로 토트넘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못했었죠. 이에 계약서 사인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뛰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완전 나가리가 되면서 중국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성용과 차두리가 함께 활약하기도 했었던 스코틀랜드의 셀틱입니다. 셀틱은 기성용과 차두리 영입 이전에 중국이 기대하는 차세대 센터백을 영입했는데요. 바로 중국의 전설적인 수비수 두웨이입니다. 셀틱행이 결정된 두웨이는 가기 전부터 박지성과 이영표를 까면서 출발했는데요. 두웨이의 데뷔전이었던 FA컵 경기 상대가 3부 리그 팀이었기 때문에 무난한 승리가 될 것으로 여겨졌으나 뚜껑을 열어보니 두웨이는 전반전 45분 동안 3부 리그 공격수에게 미친듯이 털렸고 완전 재앙에 가까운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까볼까?
또한 맨유 레전드 로이킨의 복귀전이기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빡친 로이킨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결국 충격적인 수비를 선보인 두웨이는 45분 만에 방출되며 중국 축구의 역사를 새로 썼었죠. 그래도 이후 나카무라 슌스케와 기성용이 맹활약했고 현재는 일본 선수를 오지게 영입한 셀틱입니다. 자, 지금까지 한국 선수 이전의 기대치를 오지게 낮춰놨던 중국 선수 3대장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